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포레스텔라입니다.
포레스텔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끌어갈 도시 동작구의 새로운 상징인 동작구청 신청사 개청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번 신청사는요, 실용성과 감각을 겸비한 신청사인데요. 단순한 행정 공간을 넘어서 스마트하고 따뜻한 주민 행정의 출발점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이곳에서 만들어질 새로운 변화가 국민들의 일상과 소통의 희망으로 이어지길 바라겠습니다.
이 뜻깊은 공간에서 시작될 동작구의 첫 발걸음에 포레스텔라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포레스텔라였습니다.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수 장윤정입니다. 대한민국의 미래 도시 동작구의 동작구청 신청사 개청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저는 계속해서 우리 새 시대를 선도하는 동작구의 새로운 도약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진입니다. 저도 동작구민입니다. <laughs> 이번에 동작구 신청사가 이전을 하게 됐습니다. 개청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동작구청이 또 새롭게 탄생을 해서 동작구청을 이용하는 구민 여러분들도 즐거운 마음, 행복한 마음으로 구청에서 민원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동작구민 여러분들 늘 행복하시고 늘 자랑스럽습니다. 저도 구민이기 때문에 동작구를 늘 응원합니다. 다시 한번 개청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동작구 화이팅입니다. 일하는 동작, 새로운 변화, 동작구 화이팅입니다.
안녕하세요. 가수 김국환입니다. 오늘 어떻게 우연찮게 우리 동작구청 신청사 오픈 기념쇼에 이렇게 초대를 받았는데 나름대로 굉장히 기분이 좋고요. 더군다나 그 노래를 하면서 느낀 감정이 뭐냐면 신청사가 너무너무 잘 지어놨네요. 모쪼록 우리 동작구청 구청장님 그리고 우리 일반 국민들 동작구청 발전에 더욱더 노력해 주시고 무궁한 발전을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하는 동작, 새로운 변화, 동작구청 화이팅!
안녕하세요. 예, 바이브의 윤민수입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도시 동작구의 위대한 전환점이자 새로운 상징인 동작구청 신청사 개청을 축하드립니다. 네. 저도 사실 동작구에서 나고 자랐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자랑스럽고요. 또 진심으로 더 축하하는 마음이 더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동작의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 진짜 대한민국의 큰 일을 열어갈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새 시대를 선도하는 동작의 도약을 응원하면서 세계로 뻗어나가는 일하는 동작구청 윤민수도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쾌 상쾌 통쾌 그리고 최고 친구 빠이빠이야의 가수 소매입니다. 아, 우리 동작구청이 새로운 스마트 청사로 이렇게 큰 변모가 있었네요. 정말 준비하시라고 수고 많으셨고요. 우리 동작구민 여러분 모두가 이제 새로운 쉼터에서 행복한 둥지에서 함께 만나실 수가 있어서 정말 큰 축하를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앞으로 여러분 모두가 유쾌 상쾌 통쾌한 우리 일하는 동작구청이 되길 바라고요. 저도 여러분께 자주자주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큰 소리로 외치겠습니다. 일하는 동작, 새로운 변화. 우리 동작구민 여러분, 파이팅!
안녕하세요, 코요태입니다.
안녕하세요, 동작구청 신청사의 새 출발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미래 100년을 내다본 품격 있는 새로운 청사에 주민의 활력과 행복이 가득 차오를 것이라 믿습니다.
네, 동작구청 임직원님과 모든 구민이 함께 신청사에서 새로운 동작을 펼치시기 바라겠습니다.
동작구청 화이팅!
파이팅!